안녕하세요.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크리덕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다름 아니라 중요한 공지 초 대박입니다. 기존에 쓰던 캐릭터, 이 캐릭터 있죠. 리뉴될 예정입니다. 와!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한쪽 부위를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짜잔! 이거입니다. 이거. 여기 눈 부분입니다.
에? 응?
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 보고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리뉴될 날짜는 이십사 일 또는 이십오 일 날 바뀔 예정이에요. 그때까지 참아주세요. 그러면 나 간다. 안녕. 히히. 안녕.